팔 편 낮의 속살, 밤의 속삭임. 유진은 빨래를 걷다가 무심코 마당에 서 있는 이준을 바라봤다. 회색 반팔 티셔츠 아래로 선명한 팔뚝 근육이 드러났고 이마 위로 땀이 번졌다. 삽을 들고 땅을 고르는 그의 모습은 누군가의 남편 같았다. 하지만 그가 눈을 들어 그녀를 바라보는 순간 그 눈빛은 여전히 제자의 것이었다. 그 어떤 여자를 사랑할 때에 단 하나의 눈. 이준이 다가왔다. 팔을 뻗어 유진의 허리에 손을 얹고 속삭이듯 말했다.
선생님은 방금 그 눈 또 나를 배웠죠?
유진은 피식 웃었다. 이젠 내가 가르치는 거야. 그는 입술로 그녀의 목덜미를 스쳤다. 부드럽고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뜨겁게. 그녀는 빨랫바구니를 덜어뜨리고는 그대로 안겼다. 오후의 햇살이 살갗을 덮을 즈음 둘은 집 안으로 들어왔다. 이준은 그녀를 소파에 앉히고 무릎을 꿇은 채 그녀의 다리를 감싸 안았다.
하루만 하루 종일 선생님을 원하고 싶어요.
그 말은 간절했고 뜨거웠다. 그의 손끝이 그녀의 무릎 위에서 천천히 올라가 허벅지 안쪽을 타고 미끄러지듯 움직였다. 그녀는 숨을 들이켰다. 옷 너머로 느껴지는 그 열기에 온몸이 반응하고 있었다. 이준은 시선을 그녀의 눈에서 떼지 않은 채 그녀의 원피스 끈을 부드럽게 내려 어깨를 드러냈다. 그녀의 속옷이 노출되자 그는 혀를 살짝 내밀어 그녀의 어깨를 핥듯 훑었다. 그 순간 유진의 몸이 움찔했다. 이준아.
쉿, 오늘은 내가 선생님을 가르칠 차례예요.
그는 무릎 위로 그녀를 끌어올렸다. 그녀는 그의 다리 위에 앉아 마주보고 숨을 몰아쉬었다. 입술과 입술, 혀와 혀, 가슴과 가슴이 겹치며 한낮의 햇살 아래 두 사람은 그 누구보다 적나라하고 그 누구보다 사랑스럽게 얽혀 있었다. 속옷이 하나둘 벗겨지고 살결과 살결이 맞닿았다. 이준은 그녀의 몸을 그 어떤 예술처럼 다뤘다. 손끝은 떨림이었고 입술은 염원이었다. 그녀는 그의 허리를 끌어안고 다리를 감았다. 숨이 얽히고 몸이 파고들며 깊은 교감 속에서 두 사람은 천천히, 천천히 하나가 되었다. 그 순간 세상은 조용했고 오직 사랑만이 소리쳤다. 저녁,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없이 커피를 마셨다. 이준은 그녀의 등 뒤에서 안아주며 귓가에 속삭였다.
낮보다 밤이 더 기다려져요. 선생님이 옆에 있는 밤은 차라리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해요.
유진은 그의 손등에 키스하며 조용히 말했다. 그럼 오늘 밤 다시 배워볼래. 사랑이 얼마나 깊어질 수 있는지. 이준은 그녀를 안고 침실로 향했다. 그 문이 닫히는 순간 또 하나의 밤이 시작되었다. 밤의 속살이 낮보다 더 붉게 물들기 시작했다. 구 편 숨을 곳 없는 사랑. 아침부터 비가 내렸다. 흐린 하늘, 희뿌연 창. 세상은 조용했고 그들의 방 안도 그러했다. 하지만 고요 속 숨결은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다. 이준은 유진의 목덜미에 입술을 붙이고 젖은 머리카락을 어루만졌다. 그녀의 등 아래 이불 위로 드러난 살결이 서서히 몸을 뒤척이며 반응했다.
일어나요? 선생님, 오늘은 아무 데도 가지 말아요.
유진은 천천히 뒤돌아 그의 품에 안겼다. 눈빛은 부드럽고 입술은 약간 부풀어 있었다. 그럼 오늘은 너한테 다 맡겨도 돼. 이준은 웃지 않았다. 대신 입술을 그녀의 것에 밀착시켰다. 그들의 입맞춤은 느리고 짙었다. 혀가 입술을 가르고 들어가며 천천히 얽혔다. 손이 옷 속을 파고들고 이불 아래에서 살과 살이 부딪혔다. 이준의 손이 그녀의 가슴을 감싸며 엄지로 천천히 원을 그렸다. 유진의 입에서 짧은 숨이 새어나왔다. 조금 민감해졌어.
어제보다 더요?
응, 어제보다 더. 이준은 그 말을 확인하듯 손끝을 아래로 내려보냈다. 허벅지 안쪽을 지나며 그녀의 중심에 닿았다. 촉촉이 젖은 그녀의 반응에 그는 낮게 숨을 내쉬었다.
여기 계속 나 기다렸죠.
유진은 그의 어깨를 붙잡고 다리를 천천히 벌렸다. 알고 있었잖아. 얼마나 널 원했는지. 이준은 몸을 천천히 아래로 내렸다. 입술이 그녀의 배를 훑고 허벅지를 타고 중심에 닿았다. 유진은 손으로 시트를 움켜쥐며 떨리는 숨을 삼켰다. 혀끝이 그녀를 탐하며 천천히 원을 그렸다. 손은 엉덩이를 잡고 그녀를 자신의 입에 더 끌어당겼다. 유진은 속삭였다. 미칠 것 같아. 거기, 계속. 그의 이름을 부르며 허리를 떨었고 그가 위로 올라올 때 유진은 그의 머리를 끌어안았다. 지금 나 안에 들어와 줘. 미루지 말고. 지금. 이준은 그녀 위에 몸을 얹고 허리를 맞췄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밀어넣었다. 둘은 동시에 떨리는 숨을 내쉬었다. 너무 좋아서 숨이 막혀. 이준은 허리를 깊이 밀어넣으며 속삭였다.
나도 그래요.
이게 진짜 우리 같아서. 두 사람은 격렬하고 천천히 다시 빠르게 몸을 흔들며 감정과 열기를 쏟아냈다. 유진은 손톱으로 그의 등을 긁고 이준은 그녀의 허리를 움켜쥐며 깊게 박았다. 침대 헤드가 벽에 부딪히는 소리, 젖은 숨결, 그리고 끊임없이 부딪히는 살과 살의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다. 유진은 그의 이름을, 이준은 그녀의 모든 것을 불렀다. 몇 번이고 절정에 올라가고 다시 입을 맞추며 서로를 물고 안고 부르며 하루를 통째로 사랑에 태웠다. 밤이 되자 둘은 서로를 안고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다. 이준이 말했다.
이런 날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
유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가슴팍에 손을 얹었다. 이렇게 숨을 곳 없이 다 드러낸 사랑이 진짜니까 난 무서울 것도 없어. 하지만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다. 차단했던 번호, 그리고 짧은 메시지 하나. 당신이 누구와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시골이 생각보다 좁은 거 잊지 마세요. 평온하던 하루의 끝에서 세상의 그림자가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다.